천도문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여, 이름이 영화로 부활하셨사오니 우리에게 이제 나타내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준비가 다 되었사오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명령대로 순종하겠나이다. 오늘도 우리에게 영원한 부활의 양식을 주옵시고 내가 우리 형제들에게 죄지은 것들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모든 조상들과 인류의 영혼들, 계룡산 도량 내외에 유주무주고 온 일체 원혼 영혼들, 건봉사 도량 내외에 유주무주고 온 일체 영혼들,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의 각자 조상님들과 영혼들 해원 해방 석방시켜 주옵시고 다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더 이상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항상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주 평화와 권능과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니 우리가 절대 아버지의 영역에 누가 되지 말게 하옵소서. 오직 서로 사랑하고 자비와 예의를 갖추어 인간의 도리를 다하면서 평화로 모든 진리와 세상을 통일하여 이 땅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살아계셔서 임재하심과 역사하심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참부모님의 신정으로 아버지의 뜻에 따라 천명 이름으로 보고하고 천도하였습니다. 대통령이 국민교육훈장을 낭독을 하셨는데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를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박정희 대통령이 만들으셨는지 알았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메시지인 거를 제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세 번을 갖다가 삼 일을 연거푸서 말씀을 하시길래 무슨 일을 또 하려고 저, 저보고 뭔 일을 하라고 하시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바로 이 일을 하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신 예, 모든 예, <laughs> 예, 어르신들은 예, 가족, 우주그룹의 가족님들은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를 꼭 명심을 하시고 함께
식구, 식구, 가족.
나는 저런 줄 알고 늘 보여주길래.
손에 손을 잡고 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역사적인 사명을 띠고 태어났다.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이제 원천자 원천모로 인해서 참사람 가족연합 대한민국 계룡에서 오늘 정유년 십일월 십일일 이 날로 기인해서 온 우주에 선포, 각 나라에 선포되었어. 원천자 원천 지상에서 유일하게 천국을 이루고 또 낙원 세상을 이루어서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모두가 좋은 신나고 빛나는 지구의 신역사를 이루는 첫 주자로 오늘 여기서 공표함이로다. 신나고 빛나는 세상입니다. 자, 원천자 원천모에게 새로운 신으로 세상을 열어가라고 전하고.
이거는 이제 우리는 또 세상에 내려줘야 돼.
음,
이 여기 대웅전에서 이제는 두 사람이 총재로 세워졌고 이분이 천명 천도자니까 우리는 하늘 아버지 어머니 대신에 또 인, 인간에게 내려줘야 돼.
한 말씀.
예.
음, 그래.
제가 여기까지 여기 사십팔 년 열여덟 살에 제가 받았는데 오늘 하늘의 사주와 땅의 팔자가 오늘서 제가 여기에 드디어 섰습니다.
음. 아이고, 이런.
오케이. 이제 자기 자리 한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한마디 하면 던집니다. 대성두 방주와 천명 천도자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남녀 대표로 세워 주었으니 그들을 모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생명체들을 천인을 만들어 달라고 계명통과법과 천도법을 두 분에게 내려 주었으니 오늘 정식으로 이 간판을 내려주니 온 중생들을 방주 시스템으로 제도하고 온 중생들의 영혼을 해원 해방 석방시켜 주어서 하늘 아버지의 뜻이, 뜻이 무엇이냐? 지상천국을 이루는데 앞장서도록 하시오.
아멘.
그래서 이제 두 분이 세상에 또 전하세요. 다 영감 오는 대로. 이렇게 해서 이게 강화도 많이 사갔어요.
어제 저녁에 우주방송에 이렇게 주셨습니다. 저쪽에, <laughs> 저쪽에 검정 색깔을 벗고 나니까 아, 눈밭인데 눈이 좀 타이어 자국이 있어가지고 걷어내요. 걷어내니까 하얀 색깔이 나오고 덮으니까 황금색이 나와요. 그렇게 해주시고 다시 심흥 선생님이 형은 내 그림자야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주세요.
그림자야.
그리고 마지막 시간에는 에, 제 동생이 저에게 와이사스 하나를 주는데 영적으로는 심흥 선생이야.
영두가 다요.
네, 근데 그 와이사스를 제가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 양복점에 가서 바꾸는데 양복점의 와이사스가 전부 다 어떻게 바뀌었느냐? 단풍으로 다 채워진 와이사스들밖에 없어요. 남자들 거 여자들 거요. 그게 전부 우리 식구들이 십승지에 지금 접어들었다라는 뜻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는 하늘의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일일 열한 시, 한 시를 기하여 계룡산 이 기슭에서 건봉사 권대연 천명 전도자로 하늘에서 세워주시고 천명 전도자 권대연님이 하나님을 세우고 이 천인당을 세우고 받들어 모시겠다고 하는 그 정신을 이어받아 오늘 이 땅에, 이 땅에 천지인 모든 합덕으로 천인당을 세워 주었으니 천인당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라.